안녕하세요. 키포티비의 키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매계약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계약입니다. 집을 둘러보고 마음에 들면 계약 전에 가계약을 하죠. 아니면 매도자 위주의 시장일 경우에는 물건이 너무 없다 보니까 집을 보지도 않고 가계약부터 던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정확하게 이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가계약할 때 보통은 문자하고 가계약금을 보내게 되죠. 그래서 문자에 꼭 들어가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주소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물건 주소, 그 다음에 매매대금을 얼마에 거래하는지 적어야 됩니다. 이거 십 퍼센트긴 하겠지만 계약금 정확하게 명시를 하고요. 가계약금 얼마 넣었다, 이런 세 가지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중도금 잔금도 어, 계약서 작성 시 협의한다, 기타의 현시설 및 권리 상태에서 계약하기로 한다라는 이 다섯 가지 내용을 부동산 사장님이 보내주시는 거죠. 제가 보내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 사장님한테 미리 다섯 가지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게끔 문자 내용에 넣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부동산 사장님이 요 내용을 가지고 어, 동의하시면 매수인 매도인 모두 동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한 다음에 동의합니다 문자를 매수인 매도인은 또 다 받게 되면, 이 경우에는 가계약이지만 계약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요. 내가 가계약에 천만 원을 보내도 실제로는 어, 내가 취소를 한다 했을 때는 요 일억에 대한 계약금에 배액배상을 해야 됩니다. 법적인 판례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요 내용을 좀 알고 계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매매계약서 작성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형식이에요. 부동산 가시면 보통 이 양식을 쓰기 때문에 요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소를 먼저 체크를 정확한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 금액입니다. 제일 중요하죠. 내가 산 금액에 대해서 총 금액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매매대금에서 보통 계약금 십 퍼센트 정도 하고요. 어, 정해진 건 없어요. 중도금을 이십 퍼센트 할 수도 있고 오십 퍼센트 할 수도 있고요. 그건 협의에 따라서 어, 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정해진 건 없지만, 포맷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나머지 잔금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합의 잘못 작성이 됐는지 총 금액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날짜 관련된 부분도 치지 않고 미리 생각을 하셔서 본인이 유리한 날짜로 계약금과 중도금, 잔금을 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중도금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매수인은 최대한 빠르게 계약 날짜에 가까이 하시면 되고요. 매도인 같은 경우는 최대한 뒤로 미루세요. 잔금 날짜 가까이. 요건 팁입니다. 절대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고 설명을 좀 들어보시고 필요하면 이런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수인 같은 경우 지금같이 부동산 활황일 경우에는 취소되면 아깝잖아. 가격이 막 계속 오르면. 그래서 내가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잔금 치르기 전까지 막 이, 삼억이 올랐어요. 그러면 이 매도인 같은 경우는 취소할 수도 있겠죠. 계약금이 예를 들면 일억인데 잔금 중도금 치르기 전인데도 이, 삼억이 올랐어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매수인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빠르게 뭐 계약 다음날 중도금 날짜를 사실 잡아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약을 오늘 했는데 내일 중도금 날짜를 잡았다. 근데 중도금을 이미 보낸 상태예요. 그러면 이 계약이 완전한 계약으로 보는 거예요. 중도금이 오가면 법적으로 이 집은 이제 매수자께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도금 날짜를 내가 이 집을 너무 원하고 취소하지 않고 싶으면 잔금을 빠르게 가져갈 수도 있지만 중도금 날짜를 최대한 빠르게 가져가면 상관없습니다. 매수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매도인은 그 반대 상황이겠죠. 내가 팔았는데 막 이, 삼억 올랐어요. 근데 계약금이 일억이에요. 그럼 포기할 수도 있겠죠. 일억 주고. 그런 경우에는 중도금을 뒤로 미루는 게 유리하겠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팁이니까 알아서 본인 판단하에 결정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약사항은 좀 뒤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작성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각 매도인 매수인 요 중개사무소 인적사항에 대해서는 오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치시기 때문에 이 내용은 오타 부분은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고, 마지막으로 도장과 서명입니다. 둘 다 가능해요. 하나만 하셔도 되고 둘 다 다 하셔도 돼요. 어느 것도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 특약에 대해서 제가 네 가지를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약사항 네 가지는 반드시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현 상태의 시설물, 제한물건의 설정, 권리사항까지는 변동이 없는 조건이다. 현재의 시설물 상태, 아파트 상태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 제한물건, 뭐 전세권이라든지 질권 등 추가적으로 권리 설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 비슷한 내용입니다. 특히 대출 같은 거 현재 조건에서 추가로 받지 말라는 내용이에요. 세 가지가 좀 들어가 있는지 어, 특약사항에 반드시 부동산 사장님이 적어주신 내용과 확인을 하시고, 두 번째로 매도인은 잔금일에 대출 상환 및 근저당을 말소한다. 이 내용이 뭐냐면, 보통은 대출이 들어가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랬을 때 잔금일에, 잔금 전도 좋은데 잔금일에 그 대출에 대해서 갚고요. 그 다음에 등기부등본에 요 근저당 대출 받은 거 잡힌 거 말소하세요. 요 내용을 반드시 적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전세 주고 사실 분들 계시죠? 그 갭투자 하실 분들은 아, 매도인과 전세계약 설정을 세입자가 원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세계약 설정에 협조한다. 요 내용도 적어 놓으면 좋습니다. 요런 내용은 전세낀 매물을 샀을 때 내용이죠. 세 번째로 매도인의 은행과 계좌번호를 이렇게 특약사항에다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이 계좌로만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보내시면 딱히 영수증이 필요 없을 정도로 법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인의 은행 계좌번호를 적으시고 여기로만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타 구두 협의사항은 특약에 기록할 것. 구두적으로 협의한 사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집을 보다가 예를 들면 마음에 들어서 인덕션 혹시 가져가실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인덕션 같은 경우는 사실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 대신에 원래 상태인 가스레인지는 원상복구를 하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뭐 그냥 인덕션은 가져가지 않을게요 라고 이렇게 구두상으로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난 인덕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런 사소한 것도 이렇게 구두 협의한 것들은 미리 적어 놓으시면 나중에 딴 말 안 해요. 그냥 가져가 버릴 수도 있거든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이거 가져가도 문제 없다는데 하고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특약사항에 대해서는 적어 놓으면 놓을수록 우리한테 유리해요. 그래서 제가 추가적인 팁을 하나 좀 드리면, 미리 요 특약사항을 적으신 다음에 가계약금을 보내고 실제로 계약하기 전까지 한 하루에서 일주일 정도 어, 기간의 갭이 있잖아요. 그 사이에 부동산에 가서 비타 오백 하나 들고 사장님한테, 사장님 내일 계약하는데 제가 요거 특약사항 적어놨거든요. 미리 좀 요거 타이핑을 쳐셔가지고 요렇게 좀 계약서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부동산 사장님도 굳이 마다 안 해요. 그러면 제가 원하는 조건으로 특약사항을 세팅을 한 후에 계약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겠죠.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 네 가지는 특약사항에 반드시 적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